뭐해?
뭐야?
응?
뭐 하는 거야?
만두피를 왜 벗겨? 다이어트 중이세요?
탄수화물 다이어트?
다이어트 중이세요?
싹 해서 오징어 속에다가.
어머!
아, 오징어 순대.
배운 사람, 배운 사람!
오징어 순대.
오징어 순대 한번 해먹어보려고. 아, 원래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인터넷에 검색해보니까 실제로 해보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나도 한번 해보자.
이 세상에 머리 좋은 사람 왜 이렇게 많아요, 진짜?
저렇게 하면 그냥 싹 바로. 오, 충분히 두 개면 충분하네. <laughs> 됐어.
딱이다.
와, 천재다.
야, 맛있겠다 이거.
너무 맛있겠다. 비와?
괜찮아. 이게 캠핑의 맛이지.
근데 막 쏟아지는 게 아니고 부슬부슬 좀 있어서.
끓는다. 끓여버리는 거야.
집에서 찜기를 갖고 왔거든요.
아, 아.
네.
케이찜기.
맛있겠다. 그래서 섭이랑 전복은 물에다가 넣어서 삶고.
이야.
오메 오메.
오케이. 그다음에는 아, 이게 난이도가 좀 있어. 아. 와, 진짜 크다. 오!
아니, 아니, 아니.
살아있어, 아직도. 내가 진짜 꼬맹이 다렸는데 진짜 성공했다, 진짜.
저 그냥 회로 먹는 게 제일 맛있어.
아이, 그럼.
튀기고 이런 거 말고.
아, 맞아.
맛있지.
저거 다 얼마나 단데.
저 자체가 달아.
아. 아니야, 좀만 참자. 한 번에 같이.
바로 먹어.
조금 모아놨다가 한 번에 먹으려고.
에이, 뭐 하는 짓이야.
와, 이건 알이 있어.
우와.
대박.
저거 못 참아.
그래, 보일 때 바로 먹어야 돼.
<laughs> 어, 맛있다. 알 너무 맛있는데?
진짜 하나도 안 비리고요.
안 비려. 달죠?
맞아, 맞아, 맞아.
살이 달아.
아,
와, 저거 봐, 저거 사이즈 봐.
아니,
엄청 크다, 저거.
엄청 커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엄청 큰데?
엄청 크지, 홍합 사이즈보다.
미쳤다. 아, 뜨거워.
와.
미쳤다.
탱탱해졌어요.
제대로 갖춰놓고 먹는 거야.
네. 한 번에 먹으려고.
상을 좀 차려볼까?
여름이라 이거지?
전복을
좋아. 아?
아, 그릇이 좋지.
아, 통으로.
대박. 오징어회를?
해물 비빔면?
그렇지.
아, flex네.
코스 요리지. 독도새우회가 일단 첫 번째 메뉴. 거기에 다양한 재료가 들어가는 전복, 자연산석, 오징어회까지 곁들여서 먹는 비빔라면.
와, 진짜 고급이다.
거기에다가 오징어순대.
저런 사치를 어떻게 부려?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서 내 마음도 울릉도. <laughs>